공주이씨 모선단은 공주시 월성동 사송정 마을에 자리하고 있으며 모선단 아래에 충절사와 명탄서원이 자리하고 있다. 충절사는 이명성, 이명덕 형제를 모신 사당으로 매년 봄에 두 형제의 충절을 기리는 추모 제향을 올리고 있다. 두 분은 형제로 형 이명성은 고려말 두문동 72연 중 한 분으로 충절을 지킨 충신으로 유명하고 동생 이명덕은 조선초 네 분의 왕을 모신 명신으로 유명하다. 모선단 추향제는 매년 음력 10월 초닷새에 지내오고 있으며 이명성, 이명덕 형제를 기리는 충절사 추모제향은 매년 봄에 올리고 있다.
우리 충절사는 충남 문화재 제70호로 지정된 아주 공주에서 유일한 공주 이씨의 공숙공, 문성공 할아버지를 모신 명탄서원 사당으로서 우리 공주시 가문의 대표적인 그러한 충절사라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충절사라는 것은 먼저 충은 나라에 충성한다는 의미가 포함되어 있고요. 절은 절개를 지킨다는 그러한 내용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본 영상 채록은 모선단 추향제 기록입니다. 다시금 기회가 있으면 좀 더 깊은 내용의 기록물을 제작키로 하고 2015년 11월 16일 음력 10월 5일에 있었던 모선단 추향제를 그대로 담아 소개합니다.
공과 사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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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야 된다는 것을 설명을 이렇게 드려가지고 하면 어느 정도 좀 나이가 드신 분들이면 어느 정도.
아, 원주서 일찍 오셨네?
아, 일찍 오셨습니다.
이 대하고 세하고
공과
사주는 사주 숫자로 덕수.
거기 제일 어른이 몇 대 오셨어요?
우리 저 회장님 어디 가셨어?
양주? 예. 양주에서 뭐 제일 어르신이 뭐 여기 계시지 뭐 다 그래서.
일곱 분 오셨다니까.
일곱 분 오셨어?
네, 우리 저 양주 회장님.
양주 회장님 오셨어요.
한자가 어떻게 됐어요?
여보세요? 아, 예. 여기 집중 좀 해게 분방을 불러드릴 테니까 소환씨는 사례입니다. 사례. 또 찬이는 성인씨, 봉로 성씨 어디서 이성씨 이리 와요 빨리. 그 다음에 봉양은 덕배씨, 그 다음에 봉작, 광수, 전작, 재수, 사준이, 덕수, 지기는 각시? 각이야? 각시 누구야? 회장네, 예, 회장님. 내가 그렇게 됐으니까 여기 이리 오세요.
이리 오세요.
전부 이리 오세요. 그러면 오늘 할아버지 제사를 어떻게 지내냐에 따라서 허리가 낫느냐 안 낫느냐.
즉시라고 여기 써 있죠?
아, 그거 진짜 아니에요.
예, 맞죠?
아니에요.
다 해놨어. 잠깐만. 저 산신제 제물 준비해놨어요? 예. 어디 있어요? 산신제. 산신제 제물. 산신제.
산신제물요, 산신제물.
빨리 가져가. 빨리 가자고.
거기서 간지만 하시면 거기서 그냥.
불초.
간지 있잖아요.
행음복례, 음복례를 봉행하겠습니다. 찬인인 초헌관예 음복의 서향괴. 서쪽을 보고 앉으시면 돼요. 대충 갖다 놓으시고. 초헌관 수자 음복.
받으셔요.
부복궁 평신 산인인 hun관 강복의 모선단 추양제례 예필. 이것으로서 모선단 충양제례 행사를 모두 마치겠습니다.
진짜 100일이 남았어.
따르는 걸로 다 잡으라 그래.
자, 이리 들어오셔. 예?
이거 들고 가지 말고 다들 잡수고 빈 여기 이리 오세요. 함성 씨, 함성 씨.
이 선조 어른들 자체된 거 한 잔씩 잡수세요. 이거 뒤에 이거 좋습니다. 이거 이 잔을 잡수세요.
따르는 거 다 잡수야 돼.
예, 이 잔을 한 잔씩 예, 음복을 하세요.
돼지는 먹어도 돼. 부산까지 가려면 채서 가야 되니까.
아, 근데
많이 잡수야 돼.
사진 촬영하겠습니다. 하나, 둘.
명함을 하나 주시죠.
공주 공산이씨 대종회 정기총회를 시작하겠습니다.
일가 여러분 안녕하셨습니까? 안녕하세요. 전국 여러 곳에 계신 일가님들, 오늘 시조님 제향 및 총회를 위해서 이렇게 많이 참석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드릴 수 있는지 보고 말씀 해주실 수 있는지 말씀드립니다.
예, 그거 문제는 그 명탄소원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그것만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예, 자세히 설명 좀 해주세요.
고선단 땅이 전임 회장이시던 병관 어르신께서 귀실적에 추진하신 사항으로.
아니 저기 병석 관리사님은 제일 마지막에 있다 가셔야 돼. 제일 마지막까지 있다 가셔야 돼.
제가 대종회장직을 수행한 지 2년으로서 오늘 다시 연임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막중한 직책을 앞으로 수행하려면은 책임감이 많이 제게는 벅찹니다마는 제가 온 힘을 다해서 모든 것을 바쳐서 일가님들의 뜻을 잘 받들어서 발전시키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제가 대종회장직을 연임하면서 일가님들께 간곡히 부탁드리고 또 우리 대종회가 앞으로 어떻게 해나가야 될 건가를 제 말씀을 드린다면은, 우리가 지금보다 더 어려운 시절에도 우리 선조님들은 조상의 제사를 잘 받들어서 오늘에 이르렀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아무리 경제가 어렵다 하더라도 예전에 선조님들이 어려웠던 시기에 비하면은 지금은 너무 잘 사는 것입니다.
그리고 대종회가 발전하려면은 우리 종친 일가님들 한 분 한 분이 뜻을 모아서 우리 후손들을 양성하는 것이 가장 좋은 길이라고 생각되어 앞으로는 제가 그쪽으로 노력을 많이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가님들이 많은 응원과 합심으로도 도와주신다면 미약하나마 대종회의 장학사업을 추진해 보려고 노력하겠습니다. 앞으로 많이 도와주시기를 바랍니다.